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 인사 올려 드립니다. 베아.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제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는 트랜스포머 TFC 제품 시콘즈 크라켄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 아이에 대해서 요목조목 보도록 합주. Let's go 도리! 자, 일단은 본격적으로 이 아이에 대해서 리뷰하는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크라켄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소개를 하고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시컨즈 팀의 소속이고, 시컨즈 팀 중에서 유일하게 비행이 가능한 트랜스포머입니다. 그리고 combine을 할 때 원작 기준으로 왼팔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원작 기준으로 왼팔이라는 거지, 이 제품을 합체를 진행할 때 다리, 팔, 무기 세 가지의 모드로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굳이 왼팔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도 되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배아님 이것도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 댓글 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야, 씨, 내가 그 댓글 남겨달라는데 아무도 안 남기더라. 하지만 봐줘서 감사하고, 하여튼 크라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리뷰하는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하기 전에 혹시라도 구독을 안 하셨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 아닌 리뷰 진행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러면 크라켄에 대해서 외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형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 회색, 검정색 이 세 가지로 이제 대표적인 색깔이고, 노란색으로 약간 pinpoint를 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색깔 배합은 정말로 기똥차게 되어 있고, 뭐 어디 하나 깔 부분이 없죠 여러분. 이 아이 봤을 때에도, 허리가 깔쌈하게 들어가고 하체까지 매끄럽게 이어진 요 라인. 보통 옛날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통짜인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뭐 TFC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잘 살리는 회사처럼 보여지고 있고요. 옆모습 봤을 때는 등짐이 뭐 심하게 있지는 않습니다. 조금 뒤로 기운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전시하시거나 이 아이 제품 만질 때 뭐 부담감이 있을 만한 부분은 절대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등판 조형을 봤을 때에도 뭐 어디 하나 어긋나거나 그런 부분은 일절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나쁘지 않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이쪽 보면은 뒤에 컬러 파츠예요. 그래서 빛이 관통을 하면은 빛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제가 손가락 대면은 빛이 반사가 안 되기 때문에 검해지지만 이걸 딱 치워주면은 빛이 들어오게 되면서 빛나는 것처럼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가동성. 가동성은 팔 역시 360도 회전이 가능한데 요 등에 있는 등짐 때문에 걸리기 때문에 이거를 치워주면은 돌릴 수 있다. 근데 굳이 이거를 치우면서까지 뭐 포징을 취하실 게 있다면 할 수 있겠지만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가 맥시멈입니다. 이 이상으로 올리려면은 요 관절부 요거를 밑으로 내려주고 이렇게 올려야 돼요. 요 장갑을. 이렇게 되면 뭐 나쁘지 않게 될 수는 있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깨가 보통 올라갈 때는 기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같이 올라가게 되면서 조금 맛깔나게 되어 있지만 얘는 여기가 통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 이 부분이 원래는 올라가 주면서 딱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게 한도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까지 조여진다. 상당히 크게 접혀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허리 같은 경우에 등짐이 있다고 하더라도 360도 회전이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소개시켰던 아이들이 전부 다 가능했던 것처럼 이 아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체 예술적으로 꺾입니다. 지금 모든 제품들이 하체 같은 경우는 정말 매끄럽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소리에 그 다음에 무릎 관절은 조금 아쉽다. 요거는 좀 아쉬워요. 이게 왜 아쉽냐면은 이게 안쪽에 요 파츠를 고정해주는 핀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요 부분을 이게 없다 보니까 그냥 움직이면 얘가 같이 내려가요. 가동되는 게 보시면은 자, 이제 무릎이 움직이는 부분은 요 부분 이제 안쪽에서 꺾어줘야 되는데 얘가 이 힘을 못 받아들이고 요렇게 꺾여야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꺾여주면은 90도까지 꺾이지만 이 아이가 뒤로 움직이면서 무릎 관절이 생각외로 좀 넓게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만약에 다리 관절 움직일 때는 꼭 이 부분 고정해 준 상태로 움직여 주셔야지 좀 깔끔하게 움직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목 같은 경우에는 요게 좀 신기했는데 앞부분과 뒷부분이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안쪽 바깥쪽 움직이는 지장은 없으나 자주 움직이면 이게 빠져버립니다. 이게 나중에 이제 기믹, 그 변신하는 기믹이라서 웬만하면은 요거는 잡고 움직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동성은 뭐 나쁘지 않게 움직인다. 나이스. 자, 그러면은 크라켄을 구비하면 같이 동봉되어 있는 아이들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설명서 따란, 그리고 전용 근접 무기 칼, 그리고 전용 무기, 이제 원거리 무기죠.
원거리 무기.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 회색으로 되어 있는 단검인데 제가 그걸 안 챙겨왔어요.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거 다 들어있는 거죠, 여러분. 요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리 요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요렇게가 이 아이를 구비하면 동봉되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가 그 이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 때 제가 미처 보여드리지 못했던 건데, 요거 설명서에 조금 웃긴 게 있습니다. 설명서를 구비하시잖아요. 설명서 안쪽을 피면은 이제 여기 다 동봉되어 있는 거 더불어서 만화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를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진짜 이게 너무 신박했습니다. 만화가 있어가지고 뭐 해석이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재미있게 만화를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토봇도 있고, 디셉티콘이었던 아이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합체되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표시가 되어 있고, 앞으로 우리가 볼 아이죠. 요렇게 되어 있고, 진짜 많습니다. 그러거나 설명서 쪼르르르르르 나와 있는 거라서 약간 여러분들께서 요거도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자, 그러면 크라켄의 transfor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켄 transform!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 ready or not. Time for a girl on. Break free of history. This train is racing straight ahead. No man can do like I can. I'm the queen of the land. Haters gonna hate. Won't be sorry now. Shoot me down, but I rise Again, I'm laying down the law and you've been served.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 ready or not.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 ready or not. Time for a girl on time.
자, 크라켄의 transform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비행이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거의 아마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뭐 날 수 있는 뭐 익룡이라든지 그런 아이들을 생각할 수 있으셨겠지만 이 아이의 정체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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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리였습니다. 하늘을 나는 가오리. 잠시만요. 이렇게 살짝 올려드리고, 왜냐면 전체 사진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생긴 가오리가 이게 하늘을 나는 유일한 시콘팀에서 유일하게 하늘을 나는 가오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까 그 로보 형태에서 요렇게 변한다라는 게 진짜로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요 부분 날카로운 꼬리까지, 참고로 꼬리도 자유분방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진짜 가오리의 특성을 잘 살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하체를 봤을 때도 뭐 어디 하나 특색을 하거나 이상한 부분은 일절 없습니다. 옆면을 봐도 그렇고, 다만 조금 이거 좀 뚱뚱하다? 요 정도가 살짝 아쉽다 보지, 요렇게 보면 정말 이상한 부분이 1도 없습니다. 요런 가오리가 완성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요 부분도 움직이는 부분이긴 한데 뭐 너무 자유롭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좀 뻑뻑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뭐랄까 하늘에 나오는 가오리라는 특색에 맞춰서 잘 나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일 신기했어요. 가오리라고 하면서. 자, 그럼 크라켄이 어떻게 combiner를 해서 combiner 모드가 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 떼주고 올려주고, 여기도 떼주고, 떼주고 올려주고, 그 다음에 팔 떼주고, 반대편 팔 떼주고, 그리고 요거를 접어줘야 되는데 그냥 접으려고 하면은 요 부분 장갑 때문에 걸려요, 여러분. 그래서 요걸 올리실 때 팔 장갑을 위로 한 단계 올려주시고 접어주십시오. 그러면은 깔끔하게 여기가 아다리가 맞으면서 요렇게 결합이 가능합니다. 잠시만요. 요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렇다면 반대편도 동일하게 올려주고 올려주고 요렇게 올라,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 요거를 올려주고 올려주고, 그리고 요거를 통으로 잡아주세요. 통으로 잡고 당겨. 이게 밑에 가면 돼. 당겨. 그럼 요 부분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밑에 부분 여기가 아니라 요 부분이 물론 요 부분 나오긴 해야 되지만 여기가 나와야지 나중에 팔 합체할 때 그 부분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하체로 돌아와서 물론 여기는 빼주긴 해야 되는데 지금 뺄 필요는 없는데 하여튼 요걸 올려주고 딱 벌려준 상태, 요걸 딱 장갑을 벌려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원래라면은 이제 요런 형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요거를 이제 빼기 벌리 전에 요것도 당겨 주셔서 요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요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 부분 장갑 넣을 때 좀 편해요. 그리고 요거를 벌려, 그리고 손 바스 여기를 요 부분에 맞춰서 결합. 자, 결합을 하고 나서 우리는 해야 되겠죠. 요거를 잠금 장치 딱 걸어 주시면 절대 안 빠져요, 이거. 그리고 요 부분을 그냥 냅다 꽂으면은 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살짝 넣어주세요, 여러분. 요렇게 하고 들어가면 딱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요거를 요렇게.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야지 매끄럽지 않, 뭐지, 이상하지 않게 돼요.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조금, 잠시만요. 오이씨. 이 카메라를 보면서 하니까 조금 살짝 힘들어지는데, 매끄럽지, 이상하지 않게만 요거를 수납을 해서 닫아줘라. 요렇게 수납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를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상하지 않게 다 고정됩니다. 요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바깥쪽으로 빼주세요. 바깥쪽으로 해서 여기를 잠그고, 여기를 잠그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아까 뾰족한 부분인데 요거를 반대편으로 돌려주시면은 깔끔하게 됩니다. 팔도 이렇게 해주고, 이거 왼팔이에요, 여러분. 오른팔 아닙니다. 왼팔. 자, 주의해 주시고, 그리고 요거를 접을 때 여기 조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맞춰서 요거를 그냥 접어주시면 돼요. 굳이 낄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낄 필요는 없어서 요렇게 하고 요거를 돌려주셔라. 그리고 반대편 팔도 이렇게 돌려줘라. 아, 그러면 방향이 요렇게 돼야 되겠죠? 요렇게 따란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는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를 이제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 팔을 접어주셔야 되거든요. 요거를 살짝만, 잠깐만, 오케이. 돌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 부분이 조금 설명서에서도 좀 표현되어 있는 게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깔끔하게 난 이런 식으로 조일 수 있겠는데 생각이 드시면은 그게 맞으실 수 있으세요. 왜 그러냐면은 설명서가 조금 불친절해요, 여러분, 생각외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동일하게 살짝 돌려서 이걸 여기 돌리는 게 중요해요. 이걸 돌려주고, 그 다음에 요것도 반대로 돌려주고, 조인트에 맞춰서 껴주고.
그리고 이걸 다 접어주고, 이걸 내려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뭐 설명서에서는 이걸 굳이 안 저는 이렇게 살짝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꼬리는 올려주고, 그 다음에 합체할 때 필요한 부분, 요 부분을 내려주시면 따란! 컴바이너 진행할 때 필요한 왼쪽 팔이 완성되었습니다. 괜찮죠? 처음에는 이게 뭐지 싶을 수가 있는데 딱 끼다 보면은 바로 눈에 보입니다. 아, 이 부분이 그래서 들어가는구나 라는 게 딱 눈에 보여요. 설명서대로 진행을 하면은 이렇게 잠궈주고 붙여주고 이걸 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굳이 이렇게 피니까 뭔가 좀 저는 뭐랄까 너무 이상해 보여가지고 좀 접는 게 낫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접어버립니다. 여기 밑에도 잘 맞춰주고 이렇게 완성되면은 나중에 합체 진행할 때 combiner 진행할 팔은 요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참고로 이 아이는 다리도 담당할 수가 있고 무기도 담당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뭐 여러분들께서 보고 싶지 않으시면 댓글을 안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싶으면은 꼭 한번 댓글씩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가 아임베어의 방송을 만듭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팔은 combiner 모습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트랜스포머 TFC 시컨즈 크라켄의 리뷰 아닌 리뷰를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제 시컨즈 팀이 딱 두 트랜스포머가 남아있습니다. 그 아이들도 여러분들께 꼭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모든 6대가 소개가 되면은 당연히 combiner 제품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아임베어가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혹시 여러분 아직 구독을 안 눌렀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주변 아이들에게 야, 이 채널 재밌는데 라고 소개시켜주셔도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 리얼의 아임베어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면서 모두 바이바이. 바이.